말과 사람과 품격에 대한 생각들. 말의 품격. 오늘은 그 세 번째 언, 위, 심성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사람이 지닌 고유한 향기는 사람의 말에서 뿜어져 나온다. 첫 번째 이야기, 인향. 사람의 향기. 평소 카페에서 백색 소음과 커피를 연료 삼아 글을 쓰는 편이다. 원고를 쓰다 보면 본의 아니게 노트북 너머에서 벌어지는 자질구레한 상황을 관찰하게 된다. 직원과 고객이 마주하는 말이 귓속으로 들이닥칠 때가 있다. 몇 해 전 여름이었다. 사무실 근처에 있는 아담한 카페를 찾았다. 40대 초반쯤 돼 보이는 남자가 직원에게 커피를 주문했다. 직원은 친절하게 응대했다. 고객님, 차가운 커피로 드릴까요? 뜨거운 커피로 드릴까요? 남자의 반응은 상식적이지 않았다. 아니, 비문명적이었다. 남자가 토해낸 명사와 동사, 거기에 달라붙은 조사와 어미에는 타인을 향한 적의와 공격 본능이 빽빽하게 새겨져 있었다. 이 사람아, 당연히 아이스커피지? 당신 같으면 이 더운 날 땀을 뻘뻘 흘리면서 징그럽게 뜨거운 커피 마시겠어? 확 그냥. 남자가 쏟아낸 자음과 모음은 우연히 탄생한 게 아닌 듯했다. 남자의 몸과 정신 속에서 오랫동안 서로 치고받으며 갇혀 지내다가 입술이 열리는 틈을 타 감옥을 탈출한 죄수들처럼 느껴졌다. 남자의 말은 일종의 가번이었다. 손님은 왕이기 때문에 갑으로 군림해도 된다는 그릇된 인식이 잔뜩 묻어나는 폭언에 가까운 지저분한 언어. 직원의 얼굴이 순식간에 일그러졌다. 남자가 커피를 받아서 나가자 그에 대한 서운함과 원망이 뒤섞인 듯한 얼굴로 직원이 한숨을 내뱉었다. 그 숨은 길고도 깊었다. 카페를 가득 채울 듯한 한숨소리와 함께 직원의 마음 한구석이 아래로 푹 꺼져 내리는 듯했다. 괜히 나까지 덩달아 한숨이 나왔다. 감정을 추스르지 못했는지 직원의 시선이 여전히 허공에 떠 있었다. 나는 들키지 않게 직원의 얼굴을 힐끔 곁눈질하면서 마음이 아팠다.
이덕무, 박제가와 함께 조선 후기를 대표하는 문인 성대중이 당대의 풍속을 엮은 잡록집인 청성잡기에 이런 글귀가 나온다. 내부족자, 기사번, 심미주자, 기사황. 내면의 수양이 부족한 자는 말이 번잡하며 마음의 주관이 없는 자는 말이 거칠다. 말과 글에는 사람의 됨됨이가 서려 있다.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에 사람의 품성이 드러난다. 말은 품성이다. 품성이 말하고 품성이 듣는 것이다. 격과 수준을 의미하는 한자 품의 구조를 뜯어보면 흥미롭다. 입구가 세 개 모여 이루어졌음을 알 수 있다. 말이 쌓이고 쌓여 한 사람의 품성이 된다는 뜻이다. 사람의 취치, 사람이 지닌 고유한 인양은 분명 그 사람이 구사하는 말에서 뿜어져 나온다. 언어처럼 극단을 오가는 것도 드물다. 내 말은 누군가에게 꽃이 될 수도 있으나 반대로 창이 될 수도 있다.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기는커녕 손해를 입지 않으려면 더러운 말이 마음에서 떠올라 들끓을 때 입을 닫아야 한다. 말을 죽일지 살릴지 신중하게 결정해야 한다. 말은 한 사람의 입에서 나오지만 천 사람의 귀로 들어간다. 그리고 끝내 만 사람의 입으로 옮겨진다. 첫 번째 이야기였습니다. 언위 심성 두 번째 이야기, 언행. 말과 행동 사이의 간극. 믿음을 의미하는 한자 신에는 깊고 오묘한 뜻이 담겨 있다. 모름지기 사람 이는 자신이 한 말을 언을 지켜야 신뢰, 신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이다. 말과 신뢰 두 사이의 관계에 대해 고민할 기회가 있었다. 2001년 9월 11일 TV를 통해 뉴욕 맨하튼의 세계무역센터 건물이 무너지는 장면이 전 세계로 생중계됐다. 현장은 전쟁터를 방불케 했다. 부상자와 구조대원을 촬영하기 위해 격하게 흔들리는 카메라의 움직임이 현장의 긴박함을 시청자에게 고스란히 전했다. 높다란 건물이 연기에 휩싸였고 건물에서 뛰쳐나온 사람들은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우왕좌왕했다. 부상자의 팔과 다리에서 선홍색 피가 흥건하게 흘러나왔다. 해가 질 무렵에는 도시 전체가 비명과 어둠으로 뒤덮였다. 루돌프 줄리아니 뉴욕시장의 모습도 화면에 어른거렸다. 당시 줄리아니 시장은 암투병 중이었지만 사고 소식을 듣고 한걸음에 현장으로 달려와 구조 작업을 지휘하고 있었다. 구조대원이 줄리아니 시장 앞을 가로막으며 숨을 헐떡거렸다. 더는 들어가면 안 됩니다. 위험합니다. 어서 안전한 곳으로 피하세요.
방진 마스크를 벗어젖히며 줄리아니가 고함을 지르는 듯 했다. 줄리아니의 음성은 음성이라기보다 음향에 가까웠다. 확성기로 증폭된 기계음처럼 쩌렁쩌렁 퍼져나가 사방으로 나부꼈다. 소리의 끄트머리를 가늠할 수 없었다. 나보고 물러나라고요? 난 괜찮아요. 일단 사람들을 북쪽으로 대피시켜요. 북쪽 길부터 뚫어요. 줄리아니 시장은 말로만 구조를 독려하지 않았다. 북쪽 길부터라는 외침이 방송을 타고 메아리처럼 거리에 퍼지는 순간 줄리아니는 구조대원과 함께 잿더미로 뒤덮인 폐허 속으로 가뭇없이 사라졌다. 며칠 후 줄리아니 시장은 희뿌연 콘크리트 먼지를 뒤집어 쓴 채 연단에 올랐다. 줄리아니는 잠시 허공을 바라본 뒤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그의 목소리는 선명했지만 날카롭지 않았고 말의 가락은 높았지만 무게는 가볍지 않았으며 말의 속도는 느렸지만 그리 무디지 않았다. 뉴욕은 내일도 이 자리에 있을 겁니다. 테러가 우리를 멈추게 할 수 없다는 것을 증명할 것입니다. 사고 수습 과정에서 줄리아니가 보여준 리더십에 뉴욕 시민들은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뉴욕은 줄리아니를 신뢰했다. 경악과 분노, 비탄과 슬픔을 딛고 뉴욕이 부활하는 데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 리더의 말은 곧고 매서운 직선인 동시에 부드러운 곡선과 같아야 한다. 때로는 능수능란하게 휘둘러서 도려낼 것을 도려내야 하고 때로는 부드럽게 친친 둘러 감고 안아서 껴안을 대상을 껴안아야 한다. 아비규환을 방불케 하는 재난 상황이라면 리더는 위기의 본질을 꿰뚫고 흐트러짐 없는 말로 신속하게 명령을 내려야 한다. 그런 면에서 줄리아니 시장의 언어는 정곡을 찔렀다고 볼 수 있다. 줄리아니의 말은 헛되이 흩날리지 않았다. 군더더기 없이 간결한 말로 상황을 장악했다. 무엇보다 언행이 일치했다. 초등학교 때 배운 미술 기법에 비유하자면 데칼로마니 같았다. 도화지 절반에 물감을 뿌린 뒤 종이를 덮으면 반대편 도화지에 똑같은 그림이 묻어나듯 줄리아니의 말과 행동에는 차이가 없었다. 말과 행동의 관계는 오묘하다. 둘은 따로 분리될 수 없다. 행동은 말을 증명하는 수단이며 말은 행동과 부합할 때 비로소 온기를 얻는다. 언행이 불일치할 때 사람의 말과 행동은 강인한 생명력을 얻는다. 상대방 마음에 더 깊게, 더 깊숙이 번진다.
공자는 일찍이 언행일치의 중요성을 언급했다. 공자는 논어 위정편에서 선행 기연이 후 종지라고 했다. 행동을 옮겼다면 말이 꼭 뒤따라야 한다는 셈이다. 말과 행동에 괴리가 없어야 함을 강조한 셈이다. 이는 도산 안창호 선생의 무실역행 사상과도 의미가 부합한다. 무실은 참되게 힘쓰자는 뜻이고 역행은 뒤로 미루지 말고 현재에 충실히 하자는 의미다. 이 역시 실행의 중요성을 강조한 것으로 흡사 유명 스포츠 브랜드의 광고 문구 Just Do It을 연상케 한다. 적어도 한국과 중국 등 동양 문화권에서는 언행일치가 보편적 가치관이다. 말과 행동이 같은 사람은 대중이 본받아야 할 어른으로 추앙받지만 둘 사이의 간극이 지나치게 크면 예나 지금이나 조직생활과 인간관계에서 손해를 입게 된다. 번지르르한 말만 앞서는 언행 불일치족이라는 꼬리표가 따라붙는다. 입으로 내뱉은 말과 몸으로 취하는 행실의 관계는 뗄래야 뗄 수가 없다. 비유하자면 음식과 양념처럼 말이다. 음식을 조리하면서 어울리는 양념을 적당히 가미하면 맛은 배가 되지만 양념량을 조절하지 못하거나 엉뚱한 양념을 치기라도 하면 음식 고유의 맛과 풍미가 사라진다. 요리를 망치고 만다. 인생을 살면서 한 번쯤은 고민해야 한다. 사람들 앞에 펼쳐놓은 요리와 애써 뿌린 양념의 궁합이 잘 들어맞는지, 음식 맛을 훼손하고 있지는 않은지, 입 밖으로 꺼낸 말과 실제 행동 사이의 거리가 이 세상 그 어떤 거리보다 아득하게 멀지는 않은지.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